자, 그러면 트럼프 대통령의 녹색 사기극의 플로우를 좀 보겠습니다. 순서를. 우선은 이천이십오 년 유엔 총회에서 탄소 중립을 인류사 최대 사기극이다 발언을 했어요. 굉장히 강하게. 사십오 분의 연설 중에 약 한 십칠 분 정도를 탄소 중립 규탄에 대한 이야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녹색 보조금 전면적으로 폐지했고 파리 기후협약은 이전에 탈퇴를 했었고 이에스지 경영 규제도 완전히 다 철회했습니다. 물론 연방 정부이기 때문에 몇 개 주는 아직 해요. 그런데 상당수의 주가 이제는 규제를 다 철회하고 있다. 이 녹색 보조금이 연간 약 천팔백조 정도를 썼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다 막았어요, 미국이. 그러니까 이제 돈줄이 다 말라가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배후의 세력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에이펙 기조연설에 오셔서 Clean Beautiful Coal, 그래서 씨오투 Coalition의 슬로건입니다. 이것을 말씀하셨는데 제가 저희 클린텔과 씨오투 Coalition이 같이 뭔가 가-, 많은 프로젝트를 하다 보니까 이날 제가 자유대학 친구들과 함께 가서 어, 트럼프 대통령을 환영하는 환영식에 제가 참가해서 연설도 하고 환영사를 했었는데 이때 저희 슬로건이 Clean Beautiful Coal이었어요. 그런데 그날 기조연설에서 Clean Beautiful Coal을 그대로 말씀해 주셔서 어, 저는 정말 혹시나 우리가 이렇게 젊은 청년들이 외치는 말을 혹시 트럼프 대통령이 보셨을까 하는 기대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petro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 슬라이드 정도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산업혁명부터 이백 년간 약 일조 배럴의 석유를 우리가 사용했는데 인류 전체가 피아이피, Petroleum Initially in Place, 지층 속의 모든 석유 전체량입니다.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양도 어마어마하게 많겠죠? 그 양이 굉장히 많다. 풍요, 풍요롭다. 사실은 석유 양은 고갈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데 우리는 뭘 봐야 되냐? Proven Reserve, 확인돼서 사용이 가능한 석유 양을 봐야 돼요. 그게 지금까지 확인된 게 약 이조 배럴입니다. 그리고 석유 매장량은 계속 늘고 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석유 매장량은 이 Proven Reserve입니다. 근데 이조 배럴에서 계속 늘고 있다. 왜 늘고 있을까요? 탄소 중립해서? 아니에요. 기술이 발전하니까. 계속해서 더 석유를 뽑아낼 수 있는 기술이 발전하니까 확인된 사용 가능한 석유량은 늘어나고 있다. 입니다. 그래서 고갈될 일은 거의 없다. 그리고 우리 많은 기계들의 효율성은 계속 좋아지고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말씀드리고 싶었고, 자, 태양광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태양광은 굉장히 친환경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이 안에 사염화규소, 손으로 만지면 안 되고 풀 한 포기도 자라지 않는 이 엄청난 독극성 물질이 차 있습니다. 실제로 이게 나중에 폐기물로 처리가 되면 카드뮴, 비소 등 독성 물질들이 그냥 땅에 묻어버리거든요. 왜냐하면 환경 규제가 적은 국가에 가서 다 묻어요. 특히 대부분이 이제 중국이나 개발도상국 쪽에 폐기물이 가죠.
우리나라에서는 이거 그냥 묻으면 안 되죠. 다 화학 처리하고 독성물질 제거하고 묻어야 돼요. 그런데 만드는 비용보다 처리하는 비용이 더 많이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해외에다가 가서 묻어버리는 거죠. 그런데 그걸 묻었을 때 비가 내리고 계속 쓸려 내려가면 이 독성 물질들이 어떻게 된다? 땅과 바다로 흘러간다. 그게 지금은 눈에 띄지 않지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이 폐기물량이 쏟아져 나오는 시기가 왔을 때 라이프 사이클이 끝나게 될 거니까 그때 굉장히 큰 문제가 될 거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풍력 이야기는 한 개의 해상 풍력에서는 매년 일만 마리, 수만 마리의 새들이 이 풍력 터빈에 치여서 죽습니다. 하늘에서는 이렇게 치여서 죽고요. 바다에서도 죽습니다. 바다에서는 어떻게 죽냐? 이게 해상 풍력에 띄우는 방식인데 이 띄워주려면 buoying을 하고 여기에 계류선으로 밑에 땅에다가 이제 고정을 해야 표류하지 않잖아요, 해상 풍력이. 그런데 이 앵커, 이 안에다가 이제 땅에다 고정을 할 때 파일 드라이버라는 해상 망치로 내려쳐요. 이게 내려칠 때 이 음파가 고래와 해상 동물들, 돌고래, 바다표범들을 해친다는 겁니다. 이 음파가 어마어마해서. 그래서 실제로 얘네들이 갈 길을 잃고 다 물에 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고래들이 죽어서 해, 해변가로 내려오는 일들도 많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는 이런 새와 고래와 뭐 해상 동물들 죽는 것도 굉장히 큰 문제지만 국가 안보에도 큰 문제입니다. 무엇이냐? 해저 전력선과 해저 인터넷망을 적국에게 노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설치할 때 다 밑으로 가서 설치해야 되잖아요. 이거를 우리나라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많은 기업들이 와서 설치를 할 때 특히 중국 터빈, 우리나라 지금 터빈의 대부분은 중국산인데 그 중국 기업들이 와서 이거 설치할 때 이 밑에 해저 터널을 다 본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국가 안보에도 굉장히 큰 위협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태양광 에너지에선 지정학적으로 대한민국이 맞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태양광이, 어, 잘 맞는 조건의 지정학적 위치들도 있어요. 그래서 태양광 에너지를 해야 되는, 하면 좋은 국가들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하면 안 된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태양광을 지을 때 여러분 요렇게 세로로 짓는 게 좋을까요? 가로로 짓는 게 좋을까요? 효율, 효율적으로. 가로로 지어야죠. 왜요? 태양은 동에서 서로 움직이죠. 그러니까 태양의 노출량이 많은 형태의 플랜트 구조로 지어야 되는데, 그래서 미국도 이렇게 가로 형태로 많이 짓습니다. 그래야 효율성이 많고 태양이 많이 머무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우선 기본적으로 국토도 작지만 세로 모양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 지형에 맞지 않는 에너지 시스템입니다.
작고 세로고. 사실은 이 이야기 하나만으로도 효율성이 안 나온다고 주장하고 하지 않아야 되는 에너지 시스템을 지금 우리나라 혈세로 보조금 퍼주면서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전기를 이렇게 해상에서 그 다음에 멀리서 기존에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발전소를 중단시키면서 이렇게 태양은 빨리 떠오기를 기다리고 밤에는 발전 못하고, 발전 못한다고 해서 이에스에스 배터리가 나오긴 하는데 결국에 그건 또 비용 아닌가요? 그 비용이 또 추가적으로 들어야 되는 것을 굳이 우리가 왜 선택해야 되고, 이런 문제가 많은 것을 바람은 불기를 기다려야 하는. 그래서 사실 박석순 대사님이라고 제가 표현하는데 클린텔의 대사님이십니다. 그래서 박석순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차라리 기우제를 지어라, 지내라. 바람 불기 바라고 태양 저기 기다릴 바에 그냥 기우제를 지어라 하고 우스갯소리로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이런 효율은 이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렇게 좋아졌다고 해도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얼마나 높아질지 모르겠으나 탄소 중립 자체가 잘못된 정책이면 이 태양광과 풍력도 당연히 완전히 폐지돼야 된다라는 것이 저의 주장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탄소 중립 정책이 완전한 거짓이라면 이런 저질 기술 산업으로는 우리나라 국가 에너지 시스템을 움직일 수 없다. 그럼 우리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에너지 시스템을 국가 에너지 시스템으로 알이백이라고 하는 어젠다 안에서 계속해서 밀어붙이는가? 자, 그 다음에 전기자동차는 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실제로 석탄 만들어진 전기로 충전을 하면 휘발유 일 리터로 십이 킬로미터 가는 일반 자동차와 거의 동일한 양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된다 라고 미국 미시건 대학교 연구팀이, 어, 연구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제 모교인데 이 팀에 들어가고 싶었거든요. 저도 이 팀이 저도 저 있을 때도 있었는데, 그 다음에 전 세계 전기차로 만약에 대체가 됐을 때 필요 자원량은 지금의 일곱 배로 치솟을 거다라는, 어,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문제가요. 전기차 한 대에 들어갈 배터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얼마의 땅을 파헤쳐야 된대요? 이백이십육 톤의 땅을 파헤쳐야 됩니다. 그 안에서 이십칠 톤의 광석과 십일 톤의 소금물로 그 희토류라든가 여러 광물들을 계속 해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대형 광물의 광산에서는 약 사십 대의 트럭을 운영한다는 가정하에 연간 육천팔백만 리터의 경유를 쓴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전기차 한 대에 들어갈 배터리 만들려고 이 어마어마한 양의 지구의 광물과 지구의 땅을 파헤치는데 과연 전기자동차 친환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비용을 따지면 전기차는 오히려 내연차보다 훨씬 더 큰 비용이 들 수도 있다라고 우리가 봐야 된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리튬이온 배터리는요, 에너지 밀도가 휘발유 대비 백분의 일 수준입니다.
휘발유가 백 배 높습니다. 에너지 밀도 자체가. 그래서 우리가 배터리 산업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어, 이거는, 어, 세계 시장을 장악한 중국의 광물 점유율입니다. 숫자들이 놀랍지 않으십니까? 백 퍼센트인 것도 있고요. 대부분 육십오에서, 어, 팔십오 퍼센트. 전 세계 희토류와 광물 산업을 거의 다 장악한 중국입니다. 자, 그래서 전 세계의 녹색 사기극의 돈의 종착지는요, 사실 중국입니다. 모든 캐시 플로우를 보면 결국에 중국이에요. 중국 기업들과 중국 광산들과 중국에 있는 많은, 어, 프로젝트 매니저들에게 돈이 가고요. 어, 재생에너지 시장 점유율은 전 세계 칠십 퍼센트입니다. 전 세계 수출하는 양에. 그 다음에 전기차 핵심 광물 시장 점유율도 아까 보시다시피 약 팔십오 퍼센트다. 자, 그러면 이게 이런 논리가 생기죠. 탄소 중립을 외치고 전 세계인들이 전기차와 재생에너지로 정책 기조를 펼쳐가면 갈수록 누구에게 돈이 된다? 중국에게 돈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중국은 재생에너지도 많이 설치는 해요. 근데 실질적으로 무엇으로 에너지를 중국은 만드냐? 석유, 석탄과 원자력 에너지로 에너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이 세계 석탄 발전에 새롭게 만들어지는 석탄 발전소의 몇 퍼센트가 중국에서 지금 만들고 있어요? 팔십삼 퍼센트가 중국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 본토 말씀드리는 겁니다. 원자력 에너지는 어떨까요? 전 세계에 새롭게 만들어지는 양의 절반이 중국에서 짓고 있습니다. 자, 그 얘기는 뭐예요? 중국은 석탄과 석유와 원자력으로 에너지 만들어서 태양광 패널, 풍력 터빈 만들고 그걸로 유럽과 미국과 한국과 일본 선진사회에 팔고 그것을 받아들인 국가의 에너지 시스템은 망가지고 에너지 비용은 커지면서 중국의 돈이 되고, 이 구조가 이 전체 탄소 중립 아젠다의 돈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정해서 수출을 했고 중국은 돈을 벌죠. 진짜 이 표정 짓고 있을지도 몰라요. 중국은 메롱하는 거죠. 선진 문명에. 그리고 파리 기후협약 같은 협약을 통해서 중국은 분담금 없이 선진국들은 돈 계속 내게 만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선진 에너지 시스템은 붕괴되고 있다. 그것의 첫 번째 시작점이 유럽이었다. 근데 그 다음은 누구다? 미국은 이제 기조 바꿨잖아요. 미국은 녹색 에너지 완전히 거의 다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수출되는 양이 지금 다 단절되기 시작하니까 그거 지금 다 어디로 돌리고 있을까요? 그거를 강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대한민국 아시아로 돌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어, 유럽의 예시를 우리가 잘 봐야 된다. 자, 그럼 이제 돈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기후 환경 요금이 삼 년 새 칠십 퍼센트 올랐대요. 어, 최근 환경일보 신문입니다.
기후 환경 요금이 사조 구천억인데, 자, 이게 무슨 돈이냐? 여러분 그 전기료 낼 때, 공과금 낼 때 기후 환경 fee 해서 이렇게 이천 원, 삼천 원 내시는 거 있어요. 세대 수마다 다릅니다. 가구, 가구에 몇 분 계시냐에 따라서. 근데 이것을 전 국민이 다 내니까 그 돈이 연간 얼마래요? 약 오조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오조를 국가가 받아서 뭐 하냐? 정부는 재생에너지 사업자 보조금으로 쓰고요. 탄녹위 같은 데다가 예산 편성해서. 그 다음에 녹색정책 연구 학계에다가 프로젝트 줍니다. 그러니까 이 돈을 통해서 이 두 큰 이해관계가 산업과 학계가 돈을 받으니까 밖에 나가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이야기, 탄소 중립 잘못됐다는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하는 겁니다. 왜? 프로젝트 받아야 되거든요. 이 안에 얼마나 많은 자기 학생과 그 다음에 같이 파트너들과 많겠어요. 이 돈의 흐름 안에서 결국에 마지막 종착지는 누구다? 이렇다는 겁니다. 요 사이클이 지금 환-, 기후 환경 요금 안에서만 도는 것이냐? 아니죠. 재생에너지 산업, 그 다음에 이제 이에스지를 통해서 기업까지 침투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시스템을, 이 돈의 논리를. 이에스지를 제가 이제 요 다음에 설명드릴 건데, 이에스지는 기업에 침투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